장안종합사회복지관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에 개관해 지역 주민의 복지 증진과 행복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회복지 사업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사업들 가운데 몇 가지 사업을 소개해드립니다. 사다리는 사회로 다 함께 리턴의 약자로 경계선 지능 청년의 자립 역량 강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한 취업 환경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경계선 지능 청년을 대상으로 개인별 맞춤 교육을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실시해 사회 속에서 당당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노력의 결실이자 새로운 도전의 시작으로 안단테 카페를 마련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계선 지능 청년들의 다소 느리지만 누구보다 성실하고 정직한 카페에서 향기로운 커피를 음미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인생은 아름다워는 여성 어르신의 자주적인 인생 설계와 사회 참여 활성화를 위한 정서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과거 회상 집단 상담 프로그램, 문화 체험 활동, 웰라이프 프로그램, 자조 모임을 통해 과거 경험을 나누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계획하며 참여자 간의 교류를 통해 사회적 지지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무지개는 무한한 지역사회의 가능성을 개화하다의 약자로 특성별로 구분된 지역 주민의 공동체를 형성하고 역량 강화를 통해 조직화와 더불어 지역사회 문제를 자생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사업입니다. 여성과 청소년, 남성, 가족, 어르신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여섯 개의 주민 조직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장안종합사회복지관이 되겠습니다.
행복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장안이 되겠습니다. 섬기는 나눔의
마음으로 공동체를 장안 장안 화이팅!